여러분 안녕하세요. 약초피디아의 곽준수 교수입니다. 자, 오늘은 특집 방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수없이 많은 식물들, 약초들 이름을 어떻게 하면 잘 외우고 많이 외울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 식물들의 특징을 잘 파악할 수 있을까? 이런 요령을 오늘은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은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인솔하고 산에를 올라갔다 내려왔습니다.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이 산에는 약초가 별로 없네. 근데 또 한 사람이 얘기합니다. 이 산에는 왜 이렇게 약초가 많아? 엄청나게 많은데 어떤 차이일까요? 자, 흔히 하는 말로 아는 만큼 보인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산이나 들에 분포하고 있는 수없이 많은 그런 식물들의 모든 이름들을 다 외우는 것은 어때요? 전문가들의 입장에서도 정말 이건 넘사벽이죠. 이러한 식물들을 전문가들은 검색표라는 것을 만들어서 이걸 일일이 확인을 하고 이름을 동정하고 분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인들에게는 그게 어려운 일이겠죠. 우리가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해왔던 것들입니다. 종속, 과목, 강문, 계. 열심히 외웠었죠. 분류의 가장 기본이 되는 최소 단위는 바로 뭐다? 종이다. 근데 같은 이런 여러 종들끼리 공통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것들끼리를 묶어 놓은 것이 바로 속이고, 속들 중에서도 공통의 특징을 가진 것들을 묶어 놓은 것이 과다. 이런 것들이 바로 분류 체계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기억해 두십시오. 자, 여러분들 집에 누구나 도감 한 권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산에를 나갈 때, 들에 나갈 때 이 도감 한 권만 가지고 밖에 나가게 되면은 모든 식물들의 이름들을 다 확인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막상 어떻습니까? 식물을 만났어요. 도감의 어느 부분부터 어떻게 펼쳐봐야 이것이 확인이 가능할지 막막할 때가 많습니다. 집에 돌아오면 책을 서가에 내팽개치게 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어떻게 하면 집에 있는 이 도감을 묵히지 않고 잘 활용할 수 있을까? 첫 번째, 평소에는 도감을 자주 부담 없이 펼쳐보십시오. 그림책을 보듯이 자주 펼쳐서 이름을 외우십시오. 할 수만 있다면 어느 과에 속하는 것인지 정도 확인하면 더 좋겠죠. 그 다음에는 그 이름의 중요한 특징과 용어들을 기억을 해 둡시다. 뒤에 가서 이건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산행 일정이 잡혔어요.
산에 가기 전날 또는 이, 삼 일 전날 도감을 펼쳐들고 이번 산행에 가서 찾아야 될 식물을 두 개 내지 세 개만 정하십시오. 가장 쉬운 방법은 그 계절에 꽃이 피는 식물을 찾으면 더욱 좋습니다. 이렇게 식물이 정해졌다면 그 식물의 이름을 먼저 외우고요. 두 번째는 그 특징을 메모를 하십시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초등학교 동창들 또는 남성들이라면 훈련소 동기들, 몇십 년 만에 거리에서 만났을 때에도 어때요? 아무개야 하고 이름이 바로 튀어나오죠. 그건 바로 뭐죠? 내가 그 친구의 이름을 기억하고 있고 그 친구의 얼굴 특징들을 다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이름이 바로 튀어나오는 겁니다. 식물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해서 두세 개만 찾겠다. 작은 목표를 정하고 산행을 시작을 합니다. 막상 이제 산행을 하게 되면은 서식 환경을 찾아서 산행 일정을 잡고 오늘 찾을 목표물에만 집중을 하십시오. 꽃 색깔, 잎, 줄기, 고유의 냄새 이런 것들을 중점으로 해서 이걸 꼭 오늘 찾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를 가지고 찾아보십시오. 자, 그렇게 해서 이 식물을 찾았습니다. 그럼 어떻게 할까요? 그 식물 가까이 다가가서 아무개야, 아무개야, 아무개야 하고 세 번만 불러주십시오. 그러고 나서 꼼꼼하게 기록을 하는 겁니다. 카메라를 꺼내서 사진도 찍고요. 사진을 찍을 때에는 부위별로 꽃도 찍고 잎도 찍고 잎도 앞면 뒷면 다 찍고요. 줄기도 찍고 일일이 찍으세요. 꼼꼼하게. 그러고는 집에 돌아와서는 어떻게 해요? 찍어온 그 사진을 도감과 함께 펼쳐놓고서 비교하고 확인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완벽하게 내 것이 될 수가 있겠죠. 이게 바로 도감을 백 퍼센트 활용하는 요령입니다. 시 한 편 들려드릴까요? 김춘수님의 꽃이라는 시가 있죠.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 세상에 많은 식물들이 있습니다. 흔히들 이름 모를 꽃을 향해서 우리는 잡초라고 불러버리죠. 세상에 잡초는 없습니다. 약초는 있어도 잡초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그 이름을 모를 뿐입니다. 우리가 그 이름을 기억하고 외워주고 불러주면 그 꽃은 나에게 와서 꽃이 되었듯이 나에게 약이 되고 보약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도감을 잘 활용할 수 있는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좋은 도감을 골라야 되겠죠. 할 수만 있다면 큰 사진 한 장 놓고 그에 대한 설명을 쭉 적어놓고 넘어가는 그런 도감이 아니라 각 부위별로, 할 수만 있다면 각 계절별로 그 특징들을 잘 잡아서 찍어 놓은 그런 사진들이 실려 있는 이런 도감을 고르면 더욱더 좋겠습니다. 두 번째, 부위별 특성을 익혀야 됩니다. 꽃이면 꽃, 잎이면 잎, 줄기면 줄기, 열매면 열매. 각 부위별로 할 수만 있다면 그걸 계절별로 찍어 놓은 것들이 있다면 더욱더 좋겠죠. 이런 부위별 특성들을 충분하게 이해해야 될 것입니다.
자, 세 번째, 유사한 식물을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같은 민들레라고 할지라도 노란 꽃은 서양 민들레, 하얀 꽃은 토종 민들레 이런 식이 아니라 노란 민들레 속에서도 토종이 있고 서양 민들레가 있다. 그러면 어떤 특징들을 가지고 있느냐, 이런 것들을 서로 비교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네 번째, 용어를 정리해야 됩니다. 이건 조금 지루하고 답답한 일이 될 수도 있지만은 분류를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반드시 넘어야 되는 벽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사진을 보면서 실제로 약초 도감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한 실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꽃의 구조를 정확하게 이해한다. 두 번째, 꽃받침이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가, 뒤집어졌는가, 감싸고 있는가, 이런 모습들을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될 겁니다. 세 번째, 입술 모양도 한번 확인해 보십시다. 입술 모양이 있는지 없는지, 입술이 있다면 어떤 모양으로 생겼는지 정확하게 기억을 하셔야 될 겁니다. 네 번째는 꽃부리 모양입니다. 꽃부리 모양은 아주 다양하죠. 깔때기 모양, 초롱꽃 모양, 십자 모양, 나비 모양, 투구꽃 모양으로 생긴 것도 있고요. 수레바퀴 모양으로 생긴 것들도 있습니다. 가면 모양, 꽃불 모양, 이렇게 아주 다양한 꽃부리 모양들을 일일이 다 확인을 하셔야 될 겁니다. 다섯 번째, 꽃 차례. 우리가 흔히 화서라고 그러죠. 어떤 차례로 꽃이 붙어 있는가 하는 겁니다. 오연한다, 총상꽃 차례, 산방꽃 차례, 우산 모양으로 생겼다, 산형화서, 복산형화서, 그 다음에 머리 모양을 닮았다 해서 두상화서, 그 다음에 이삭을 닮았다 해서 수상화서, 꼬리 모양을 닮았다, 미상화서, 그 다음에 꼬리처럼 말려있다, 권산화서, 그렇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는 잎의 구조와 잎 차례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 두셔야 됩니다. 그 속에 들어있는 잎맥이랄지, 잎맥 중에서도 주맥과 측맥, 그 다음에 잎 자루가 있는지 없는지, 있다면 어떤 모양을 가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잎 가장자리에 톱날 모양의 거치가 있는지 없는지, 매끈한지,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확인을 해 보셔야 될 겁니다. 일곱 번째, 잎 차례입니다. 잎이 어떤 모양으로 나 있느냐, 아까 화서를 확인했듯이 잎 차례도 매우 중요합니다. 자, 그림을 보실까요? 어긋나기, 호생이라고 그러죠. 마주나기, 대생, 돌려나기, 윤생, 모여나기, 총생. 이와 같이 다양한 잎 차례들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덟 번째, 잎 모양이 되겠습니다. 솔잎처럼 바늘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바늘잎, 줄 모양으로 생겼다 해서 줄 모양, 그 다음에 피침형이냐 거꿀 피침형이냐, 달걀형, 거꿀 달걀형, 삼각형, 뭐 원형, 타원형, 심장형, 신장형, 잎 모양이 삼출엽이냐 오출엽이냐, 세 개로 나왔느냐 다섯 개로 나왔느냐 이런 거죠. 그 다음에 깃골 겹잎이냐 또는 이 회 깃골 겹잎이냐, 이러한 종류들을 정확하게 전부 다 기억을 하고 외울 수 있으면 좋겠지만 이걸 한 번에 외우기는 어렵겠죠. 반복적으로 보세요. 그림책 보듯이 반복적으로 보시라고 그랬죠. 자, 마지막으로 오늘 특집 프로그램이라고 그랬죠. 오늘 특별히 퀴즈가 나갑니다. 식물 분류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단위는 무엇인가? 이것이 오늘의 문제입니다. 자, 객관식이에요. 일 번 강, 이 번 목, 삼 번 과, 사 번 종, 오 번 품종. 이 중에서 맞는 답을 하나 골라서 댓글에 답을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댓글을 올린 구독자 중에서 정답자 두 분을 추천해서 저자의 친필 사인이 들어간 약초도감 한 권씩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달아주시고 정답 꼭 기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